다음으로는요, 어, 노동조합의 성격입니다. 어, 노동조합 어떤 성격을 가지냐, 요것을 이제 좀 볼 텐데요. 어, 첫 번째로는 노동조합은 계급 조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왜 계급 조직인가? 어, 노동조합이라는 것은 어, 자본주의 사회가 만들어낸 조직입니다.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는 이 두 가지의 계급밖에 없죠. 어떻게? 자본가 계급과 노동자 계급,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노동조합은 뭡니까? 노동자들의 조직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노동자 계급이 하는 조직이기 때문에 당연히 계급적 조직이고요. 그런 성격을 가지는 거죠. 어, 거기서 하나는 뭐냐면 어, 자주적으로 아까 제일 앞에 노동조합 일 안에서 봤, 봤듯이 어, 노동조합은 이제 노동자들이 자주적으로 단결한 조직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만든 조직이다 이런 거고요. 만약에 노동조합을 조합원들, 그러니까 노동자들이 스스로 만들지 않고 회사가 만들었다. 예전에 그런 거 많이 했잖아요. 삼성 이런데 노동조합 만들려고 하면 사용자들이, 자본가들이 먼저 만드는 거죠. 그래갖고 거기에 이제 아바타, 인형 같은 사람을 한 명 세워가지고 이제 만, 노조를 하나 만들어요. 이, 이런 노조를 뭐라고 얘기하나요, 우리는? 어용노조라고 얘기하죠. 이 마이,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주적으로 노동자들이 스스로 만든 조직만이 어, 노동조합은 뭡니까? 민주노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계급적인 조직이기 때문에 어, 노동자들은 그 계급성과 연대성을 가진다. 이거는 뭐냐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노동자 계급이 주인인 세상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노동자 계급이면 무조건 같이 단결하고 그리고 연대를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이 성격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조합원들이 이런 얘기 한, 한 번씩 하세요. 어, 노동조합이 교육청하고 교섭만 하면 되지 왜 엄한 데 가가지고 나, 다른 사람들 투쟁하는데 같이 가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예, 이거는 노동조합의 성격 자체를 잘 모르셔서 하시는 말씀이다. 우리만 잘 먹고 잘 산다고 해서 절대 어, 우리만 행복해지지 않는다. 이 사회라는 것은. 왜냐하면 한번 보십시오. 지금도 어, 노동자들이 뭔가 이제 우리만 좋아졌어요. 그죠? 근데 정리해고법이 들어와. 그러면 이제 단협으로는 고용 안정이 됐지, 되어 있지만 정리해고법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정리해고라는 것은 합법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만들어 놓더라도 단협으로 이것을 밀려서 다시 우리도 고용이 불안정한 사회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노조만 천상천하 유아독존일 수 없다. 이것은 모든 사회 환경에서 다 영향을 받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함께 예, 연대해서 어, 한 걸음 한 걸음 가야 이것이 근본적으로 우리 노동자들이 어, 행복하게 어, 당당하게 자기 현장을 지킬 수 있, 있게 살 수 있다라는 거고, 그것이 노동조합이 계급 조직으로서 가지는 연대성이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하나는 예, 지속적으로 투쟁하는 조직이다라는 거죠. 자본가들이 그렇습니다. 항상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하죠. 지금도 이제 코로나 시기에 어, 그런 얘기 말씀 많이 들어보셨죠. 코로나, 코로나라서 기업이 망한다. 그런데 알고 보니 어떻습니까? 대기업들은 더 이윤을 많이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영세 자영업자, 그리고 소규모 중소상공인 이런 사람들만 죽어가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자본주의 사회는 갈수록 자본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으로 자본이 축적되고 집약되는 거죠. 이런 사회에서 어, 자본가들이 노동자를 더욱더 착취하고 해고를 더 정당화해서 어, 어떻게 하면 더 이윤을 많이 창출할까 생각합니다. 이런 거기 때문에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노동자들이 투쟁하지 않고는 한 걸음도 전진할 수 없고 갈수록 더 어려워지고 갈수록 더 죽어가는 사람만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노동조합은 투쟁할 수밖에 없고 투쟁으로 우리의 어, 권리들을 한 걸음씩 전진시킬 수밖에 없는 것이 계급 조직, 예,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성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두 번째 노동조합의 성격인데요. 어, 노동조합은 대중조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이 대중조직이라는 건 뭐다? 뭐다? 예, 어, 대중조직이 아닌 것은 그럼 뭐가 있을까요? 어, 아무도 모르는 뭔가 비합조직? 이런 게 대중조직이 아니겠죠. 어, 이 대중조직은 누구나 아는 조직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이 어, 아는 조직으로서 민주적으로 체계적으로 운영하는 조직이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독재하는 조직, 그리고 한 명의 수장이 어, 전횡을 부리는 조직이 아니다, 이런 말씀이고, 그리고 이 대중조직은 어, 노동조합이 전체 조합원들의 역량이 강해지게, 그리고 이 노, 대중조직이 어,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 노동조합이 아까 자신의 근로조건을 관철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을 어, 실행하기 위해서 이제 존재하는 것이 당연해요. 그러면 어떻, 어떻습니까? 우리가 임금 인상을 매년 해요. 그런 요구를 가지고 그것을 관철하기 위한 투쟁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를 관철하는 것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이 과정에서 어, 사실은 조합원들이 다 너무 힘들어서 내지는 나의 요구와 맞지 않아 가지고 나를 따르셔야 하는 독재자를 어, 왜 나의 요구에 맞지 않게 이 투쟁을 하느냐 이렇게 항의할 수 있다 아닙니까? 그죠? 그렇지만 우리는 이 과정에서 수행하기 위해서 이 막 강제적으로 하는 거죠.
많이 그래가지고 쟁취를 했어, 예를 들어 노동조합이. 그런데 이 투쟁이 끝나고 나서 어떻게 했다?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이 나 이 노조 싫어 이래가지고 와르르르 탈퇴를 한다거나 나는 더 이상 노동조합 활동을 안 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노동조합은 어, 유지를 할 수 있는 힘이 없겠죠. 그리고 더욱더 쪼그라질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대해서 뭔가 요구를 하고 우리가 투쟁을 하려고 하니까 사실 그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노동자 힘이 없죠. 그러면 이 조직 유지될 수가 없고 점점 점점 어, 사라지는 조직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노동조합은 기본적으로 우리 조합원들의 요구를 가지고 어, 그 조합원들의 힘이 커지고 그 단결력이 더욱더 강화되는 방향에서 운영되어야 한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다. 무엇보다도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는 어, 대중조직으로서 이 조합원들이 주체가 되어서 활동할 수 있도록 계속 참여를 유도하는 조직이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노동조합이 우리가 이제 예전에 그런 참 많이 해서 초창기 시절에 사실 우리가 노동조합에 가입하는 것만으로도 힘이 된다. 이렇게 해서 가입을 엄청 많이 시켰습니다. 그리고 어, 투쟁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어, 투쟁의 쪽수가 많아야 된다. 이런 생각에 사실 조합원들 많이 끌어당겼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 우리 조합원들이 어, 초기에는 이 투쟁을 왜 와야 되는지도 잘 모르면서 막 끌려서 많이 나왔어요. 어, 그때, 그때 이제, 이제 생각을 해보면 사실은 이제 조, 노동조합의 조직 체계가 아직까지 다 있지 않아가지고 그렇게 했었던 경우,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바뀌고 있는데요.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이 스스로 자신의 결정으로 이것을 동참하고 또 조합원들이 그 투쟁의 주인이 되어서 다른 조합원들을 설득하고 그리고 밖으로도 우리 노동, 노동조합이 하고 있는 이 투쟁의 정당함을 해설해야 그때서야 비로소 사실은 이 투쟁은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게 참여하는 조직이어야 대중조직으로서 올바르게 운영하는 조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노동조합이 조합원이 주인이 아니고 간부들만의 조직 내지는 지부장만의 조직이다. 이러면 이 노조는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조합원들과 간부들은 분리가 되어서 이 자신의 조직으로 되지 못하고, 그러면 그것은 바로 노동조합이 힘이 없는 조직이 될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요구를 하더라도 그것은 쟁취할 수 없는 구조로 가고 점점 더 힘이 없는 조직이 되겠죠. 그게 지금 이제 어 다른 이제 아주 많은 삼십 년 정도 된 정규직 노동조합들이 많이 겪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정규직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은 적당하게 임금 인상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도부가 하는 대로 그냥 너가 알아서 해라 이렇게 하고 투쟁은 잘 안 나서고 이렇게 하면서 사실 힘을 잃어가면서 노동조합이 겨우겨우 운영되고 있는 조직들 많이 보실 겁니다.
예, 이렇게 되지 않고 우리가 정말 살아있는 노동조합, 어, 생기발랄한 노동조합, 나의 조직, 어, 그리고 희망 있는 노동조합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노동조합의 조합원들이 주체적으로 주의들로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노동조합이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제 도출되는 것이 노동조합의 운영 원리거든요. 어, 이 노동조합의 첫 번째 운영 원리는 어, 기본적으로 노동조합의 지위는 조합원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너무 당연하, 당연하죠. 이 당연한 원리들이 이제 사실 잘 구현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많이 어려운데, 어, 기본적으로 노동조합의 주인, 노동조합의 주체는 누구다? 예, 조합원이죠. 그러면 조합원이 주인이 아닌 곳은 어떤 노조다? 아까 말씀드렸죠? 어용노조다. 어, 그 다음에 노동조합의 목적은 뭐다? 조합원들의 자주적이고 집단적인 요구를 실현하는 것이 노동조합의 목적입니다. 여기서 자주적, 집단적 이런 단어가 되게 중요합니다. 음, 조합원들이 어, 요구하는 것이 반드시 어, 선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어, 어떤 경우에는 어, 자신의 직종만의 요구를 이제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요구가 다른 조합원들에게는 불이익한 요구라고 하면 어, 이것은 자주적일까요? 안 자주적일까요? 예, 자주적이지 않다는 겁니다. 이건, 이건 온전한 어, 요구가 아니라 아주 집단 이기주의적인 요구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직종별로 보시면 간혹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노동조합이라고 하면 전체의 이제 조합원들이 함께 가야 되는 조직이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쪽의 요구를 어, 들어주기 위해서 다른 조합원들의 희생을 요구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자주적인 요구, 그러니까 왜 조합원의 요구인데 안 들어주노? 이런 경우가 있단 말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노동조합의 진정한 요구, 자주적인 요구라는 그 의미에 대해서 잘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자주적인 요구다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하나의 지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어용노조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들한테 불이익이 되는 것을 예, 단협이나 이런 걸 체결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전에도 뭐 통상임금 문제나 이런 것도 할 때도 보면 이제 퇴행되는 것들을 이제 이 합의하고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집단적인 요구다. 아까 자주적 요구와 집단적 요구가 있었는데 어, 전체의 요구여야 되고 전체가 이익을 받아야 된다는 거지 일부만 되어서는 안 된다. 그거는 일부의 직종 그리고 간부들만 이익을 받는 거라든지 이런 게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 전체적으로 공동의 요구가 어, 수렴에 대해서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음, 노동조합이 자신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동조합이 운영되는 것은 어떠한 방도를 통해서 가능한가? 그거는 바로 노동조합은 단결된 조합원들의 힘, 그리고 연대의 힘이죠. 음, 저희가 보통 이제 노동조합 하면 노동조합의 힘은 어디에서 오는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거는 두 가지 얘기하죠. 쪽수와 투쟁력이다. 그건 뭐냐면 조합원들의 숫자, 그죠? 이것이 바로 노동조합의 하나의 힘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하나는 투쟁력이라는 겁니다. 그거 투쟁력이라고 하는 것은 어, 노동조합의 단결된 힘, 그죠? 그 다음에 강력한 투쟁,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고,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었을 때 사실은 노동조합은 승리하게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혼자서 투쟁한다고 해서 승리하지는 잘 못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사회적인 지지를 받아야 이건 반드시 승리하거든요. 우리만 혼자서 요구한다고 해서 쟤네들은 이기적인 집단이야 이렇게 몰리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학교 비정규직 노동자로서도 지금 사실은 이제 교사 공무원들의 그 안에서 어, 고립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럴 때 사실은 학부모 요런 사람들과 함께 연대해서, 그리고 다른 비정규직 노동자와 연대해서 전체 노동자와 연대해서 함께 할 때 우리의 투쟁이 어, 당연히 승리하게 되는 이런 과정이 되는 것이다 라는 거고, 어, 이렇게 할 때만이 우리는 승리한다. 그래서 노동조합의 운영 원리는 첫 번째는 노동조합의 주인은 조합원이고 그 힘도 우리 조합원들의 단결된 투쟁에서 나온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두 번째는요. <clears throat> 어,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하기로 한 것은 해야 한다. 이것이 이제 규율인데요. 노동조합이 한, 이제 우리가 교섭 같은 거를 이제 한다고 보시면 문제가 발생했어요. 예를 들면 이번에 전보다, 그죠? 전보와 관련돼서 어, 우리는 전보를 받을 건가 말 것인가, 그죠? 왜 우리가 전보를 받아야 되는데, 이런 거를 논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어, 지부에서는 운영위를 거치고 지회 운영이나 분과 운영위를 통해서 민주적으로 의사를 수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 우리 이 전보는 이 정도 이 정도로는 가능하겠지만 어, 만약에 이거 이거 이게 들어오면 우리는 전보를 못 받아, 이런 걸 이야기하게 되죠. 그리고 결정을 하게 돼요. 자, 근데 어, 교육청과 교섭을 했어요. 그래서 했는데 노동조합에서 받을 수 없는 안이 도출됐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합니까? 투쟁을 하죠. 예, 그래서 어, 이제 기자회견을 하기로 한다. 두 번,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예를 들면 아침, 저녁 출퇴근을 하기로 한다. 그래서 출퇴근은 뭐 어느 직종, 어느 분과, 어느 지회에서 매일매일 순차적으로 몇 명씩 나온다. 그리고 맨날 며칠에는 뭐 전체 집회를 한다. 이런 결정을 하죠.
어, 결정을 하면 어, 땡땡땡 이제 운영위들이 결정을 하게 돼요. 그 결정을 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걸 집행해야 되죠. 그런데 결정을 했어. 그래서 아침 선전전을 하기로 했고, 뭐 그 다음에 집회를 매월 며칠 하기로 했어요. 근데 결정을 했는데 이것을 집행하질 않아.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나를 따르라 해가지고 지도부가 했는데 막상 그날 되니까 아무도 안 나와. 이러면 어떻게 됩니까? 노동조합은 예, 이제 교육청에서 봤을 때 엄청 우스운 꼬라지가 되겠지요. 어, 그래서 노동조합은 힘이 약해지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해결되지 않죠. 근데 반대의 경우 이렇게 결정을 해요. 결정을 한 것을 목숨과 같이 모든 어, 지부의 간부들이 조합원들과 함께 이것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어, 어떻게 됩니까? 승리하죠. 그래서 우리의 요구가 관철이 됩니다. 그러면 어, 한번 이렇게 관철이 되고 나면 와, 자들 뭔가 어, 힘이 좀 있네. 어, 교육청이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과정을 이제 계속 밟아요. 계속 밟으면 이제 점점 점점 그 힘은 커지는 거죠. 근데 어, 결정사항을 집행하지 않고 운영위가 어, 간부들이 이제 어, 결정만 하고 집행을 안 했을 경우에는 점점 점점 힘이 없는 조직. 그래서 아, 자들은 저렇게 세게 얘기해 본들 아무것도 못할 거야. 그러면 이제 아주 우습게 보면서 아무것도 해결이 되지 않는 이런 과정을 겪게 된다. 그래서 노동조합이 책임 있게 결정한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어, 같이 함께 어, 집행을 해야 된다. 이제 요것이 우리 민주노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 두 번째 운영 원리가 되겠습니다. 어, 여태까지 학비 노조는 사실 이제 앞에 이제 이야기했었던 노동조합의 기본적인 어, 운영 원리 그리고 성격에 충실해서 함께 해왔다고 자부합니다. 그래서 우리 조합원들이 처음에는 정말 힘없는 존재, 어, 내가 어떻게 하면 진짜 이 억울한 삶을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 어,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점점 점점 하면서 노동조합이 십 년 정도를 이제 거쳐오면서부터는 사실 어, 이 노조를 통해서 자존감 있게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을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도 학교 안에서는 온전하게 어, 비정규직 노동자의 노동자로서 어, 당당하게 살고 있지 못해요. 이게 비정규직이라는 아주 계급적인 신분 사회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해결하는 과정을 어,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길에서 사실은 힘이 되고 어, 내가 이 노동조합을 하면서 당당하게 삶을 살 수 있고, 그리고 더불어서 내가 하는 이 활동이 우리 아이들의 행복을 가져오게 하고 우리 아이들의 일자리가 어, 나와 같지 않게 존중받으면서 살 수 있도록 하는 어, 그런 일자리로 만드는 자부심, 이런 것들을 가지면서 이제 노조 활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인 이 노동조합의 기본 원칙, 예, 운영 원리에 맞게 어, 이 노조가 함께 운영될 수 있도록 우리 지부에서도 열심히 우리 조합원들 의견을 많이 들어서 함께 할 것이고요. 어, 여기 이 노조의 힘을 키워서 당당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예, 노동조합에 대한 기본 이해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